법구경, 인생의 고통을 영원히 끝내는 부처님의 사백이십삼 가지 지혜. 당신은 지금 왜 괴로우신가요? 돈, 관계, 미래에 대한 불안과 집착. 우리는 매일 밤낮 없이 고통의 그림자 속을 걷고 있습니다. 세상의 수많은 경전 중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쉽지만 가장 강력한 지혜를 담고 있는 경전이 있습니다. 바로 법구경입니다. 법구경은 부처님께서 사십오 년 동안 설하신 가르침의 핵심 엑기스를 사백이십삼 개의 짧고 날카로운 잠언어록 형태로 압축한 보물상자입니다. 이 법구경은 복잡한 교리가 아닌 지금 여기 당신의 삶을 행복하게 바꾸는 촌철살인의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법구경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고통은 어디서 오는가? 그리고 그 고통을 어떻게 영원히 멈출 수 있는가? 법구경의 첫 번째 단계는 마음의 힘을 깨닫는 것입니다. 법구경의 가장 첫 구절이자 핵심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심의선도자, 마음은 모든 것의 선도자이며 마음이 으뜸이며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듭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나쁜 생각을 품고 그 생각을 따라 말하고 행동했기 때문에 스스로 만든 결과입니다. 괴로움은 마치 수레바퀴가 소의 발자국을 따르듯 그 마음에서 절대 벗어나지 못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맑고 깨끗한 마음을 품고 선한 행동을 하면 행복은 그림자처럼 당신을 따릅니다. 법구경은 당신의 마음을 짓는 대로 당신의 세상이 펼쳐지는 일체유심조의 비밀을 명확히 알려줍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무애자재하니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모든 고통을 벗어나 영원한 평화에 이르느니라. 우리의 마음은 통제되지 않은 야생마와 같습니다. 이 야생마를 지혜로서 다스리지 못하면 당신은 평생 고통 속에서 끌려다닐 것입니다. 법구경은 바로 이 마음을 훈련하는 가장 실질적인 가이드입니다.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방일, 즉 게으름과 어리석음에 빠질 때 우리는 고통의 늪에 빠집니다. 법구경은 이 어리석음이 빚는 결과를 냉철하게 경고합니다. 방일사로, 방일은 곧 죽음의 길이다. 불방일생로 깨어있음은 영원한 삶의 길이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이 어리석음을 모른 채 눈앞에 달콤한 쾌락에만 빠져듭니다. 그들은 작은 악행을 저지르고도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스스로를 속이지만 그 업보는 결국 독처럼 돌아와 그들을 괴롭힙니다. 마치 뜨거운 쇠를 삼키는 것처럼 악행의 대가는 피할 수 없습니다.
법구경은 인과응보를 엄격하게 가르칩니다. 악행품에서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막경소선, 작은 선도 소홀히 여기지 말고 막경소악, 작은 악도 가벼이 여기지 마십시오. 작은 물방울이 모여 큰 물통을 채우듯이 당신이 매일 쌓는 사소한 선행과 악행이 당신의 삶과 운명을 결정합니다. 마음을 놓아버린 방일이야말로 고통이 쌓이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그렇다면 이 고통의 늪에서 벗어나 현명한 자의 길을 걷는 법은 무엇일까요? 법구경은 우리에게 집착을 놓는 지혜를 가르칩니다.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모든 것은 꿈, 환영, 물거품과 같다. 지혜로운 사람은 세상의 모든 것이 영원하지 않고 끊임없이 변한다는 공의 진리를 깨닫습니다. 그래서 재물, 명예, 심지어 내 몸까지도 진정한 나가 아니며 집착할 만한 실체가 없음을 압니다. 진정한 현자는 고통과 쾌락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고요한 강물처럼 흔들림 없이 마음을 다스립니다. 남의 허물을 보지 않고 오직 자신의 마음을 닦는 데 집중합니다. 이러한 지혜와 실천을 통해 우리는 마침내 모든 번뇌가 소멸된 열반의 평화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법구경은 방대한 우주론을 설하지 않습니다. 오직 당신이 지금 이 순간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해지는 법만을 이야기합니다. 첫째, 매 순간 깨어 있으십시오. 둘째, 작은 선행의 씨앗을 꾸준히 심으십시오. 셋째, 모든 집착을 놓아버리십시오. 당신의 삶을 바꾸는 것은 거창한 기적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생각과 행동을 바꾸는 것입니다. 법구경은 당신의 손에 들린 인생의 지도와 같습니다. 이 가르침을 마음에 품고 오늘부터 단 하나의 게송이라도 실천하여 마음의 평화와 자유를 얻으시기를 간절히 촉구합니다. 법구경, 삶의 고통을 영원히 끝내는 부처님의 촌철살인 지혜는 바로 당신의 삶에서 완성될 것입니다.